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상대방 입장에 서보는 일이 아닐까 싶다. 말로는 참 쉽지만 상대방의 상황에 처해보지 않고서 온전히 누군가를 이해한다는 게 정말로 가능한 일일까 의문이 든다. 나는 나에게 사로잡혀 있었고 누군가를 위한 그 작은 틈새 하나를 마련하지 못했다. 그런 때가 있다. 사람을 잃기 좋은 때. 마음 하나면 충분했던 일인데 한없이 옹색해져서 관계를 그르치는 때. 자신도 하지 못하는 역지사지를 타인에게 요구하고 있는 때. 아픈 후회의 씨앗을 생각 없이 심고 있는 때. 정의 책갈피, 오늘은 림태주 시인의 에세이 관계 물리학 중에서 읽어드렸습니다. 오, 관계 물리학 멋진 말인데요. 물리학적으로 쫙 풀어주셨죠. 그러니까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을 잃기 좋은 때, 아, 두려운 때죠. 마음이 한없이 옹색해져서 인사 한 번 안 했다고 막 짜증내고 다시는 안 볼 것처럼 <laughs> 대할 때, 그럴 때 있죠. 그리고 나는 상대방 생각 못하면서 역지사지로 생각해 이러면서 타인에게 막 요구하는 후회의 씨앗을 심는 그런 부끄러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 물리학적이네요. 네, 정말 그 작가의 말처럼요. 반대로 생각하면 좋은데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때 오히려 반대로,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나 왜 이러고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배려하고 좀 더 멀리 보고요. 좀 더 여유 있게 그렇게 좀 해야 될 텐데요. 이런 때는 말을 줄이라고 하죠. 그때 떨어지는 말들은 담을 수도 없고 평생 가도 후회하고 그런 말들이니까, 아, 내가 이때는 혀를 목구멍 안으로 넣어서 무드라를 해야 되겠다. 무드라는 신비의 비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좀 케차리 무드라라고 하는데요. 그런 행법까지 다 활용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담을 수 없는 말과 행동을 좀 조심해서 좀 더 넓고 여유로워졌을 때 그때 좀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을 갖는 것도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음악 듣겠습니다. 실크로드 OST 중에서 시간의 흐름. 음? 네네. 실크로드 OST 중에서 시간의 흐름.